자, 그러면 우리 정규 강의는 다 끝난 거예요? 네. 와! 스탑. 우리 한번 정신 차리고 나갑시다. <laughs> 어, 부록으로 한 일 분만 말씀드리면요. 지금까지 브랜딩에 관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어, 브랜딩 만능주의자가 되면 안 돼요. 어, 모든 상품과 기업의 성공이 브랜딩에 다 좌우되지는 건 결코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브랜딩을 담당하셔서도 주위를 살피시는 능력도 있었으면 좋겠고요. 두 번째는 어떤 페르소나가 좋다, 어떤 상품을 내고 싶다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전투를 잘하려 하지 마시고 전투장을 선점하시는 거예요. 이순신 장군이 남한산성에서 싸우셨으면 어떠셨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<laughs> 그래서 자기 전투, 자기한테 유리한 전투장을 고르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. 그것까지 생각해서 페르소나를 정해주시고 브랜딩을 하신다고 그러면 훨씬 장래가 촉망되는, 어, brander가 되실 거고요. 또 마지막으로요, 에이아이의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아, 나는 광고 잘 만들고 디자인 잘하고 페르소나 잘 잡으니까 에이아이는 저쪽 아이티 쪽에서 해줄 거야 생각하시나요? 보세요. 그 세계는 바로 마케팅과 브랜딩을 담당하는 여러분들의 발 앞까지 와 있습니다. 또 이런 생각을 하시진 않나요? 데이터가 지금 많이 쌓이고 있으니까 요 다음에 우리 회사가 그걸 다 잘해놓으면 마케팅을 하는 내가 가서 이용하면 되겠지? 아이고, 사실은요, 그 데이터가 지금 쌓이고 있지 않아요. 왜냐면 제가 생각할 때 칠십 퍼센트 이상의 데이터는 상상력에서 와요. 무슨 말씀이시냐고요? 제가 뉴욕에 있는 어떤 뮤지엄을 갔었는데 그 관장님이 어, 저보고 이 뮤지엄에 무슨 데이터가 있겠냐, 우리는 입장객수밖에 없다, <laughs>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지금 한 시간 내에 내 상상력으로 백 개 이상의 데이터를 만들어 드릴 수 있다 했는데, 자 보세요. 뭐 이 사람이 입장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갔는지 왼쪽으로 먼저 갔는지를 정리한다면 그것도 데이터겠죠. 그 안에 열 개 exhibition이 열린다고 그러는데 제 일 관에서 이 관을 간 사람, 일 관에서 사 관을 간 사람, 일 관에서 십 관을 간 사람도 또 정리하다 보면 수많은 데이터겠죠. 또 한 사람이 한 관에서 몇 분을 머물렀냐도 정리하다 보면 복잡한 데이터겠죠. 또 전체 몇 관을 봤는지 그것도 데이터겠죠. 또 그 사람이 몇 시에 왔는지도 데이터겠죠. 일 년에 몇 번에 왔는지도 데이터겠죠. 그래서 어떤 것이 우리한테 데이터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사실은 여러분들에서 머리에서 오는 거지 서버에 그렇게 곱게 쌓이는 것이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의 최전방에 계신 분이기도 해요. 부록을 끝내겠습니다. 이건 무료였습니다.